또 느슨하게 늦추어서도 안 되니 늦추면 게으름에 떨어집니다. 다 아는 얘긴데 <laughs> 예, 마치 거문고의 줄을 고르는 것처럼 해야 하니 팽팽하고 느슨함이 적당하여야만 비로소 곡조가 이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거 뭐 우리가 모르는 얘기가 아닙니다. 다 알아요. 다 들어본 얘기고. 아, 적당해야지. 너무 팽팽해도 뭐 줄이 끊어지거나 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는 거고, 느슨하면 뭐 당연히 소리가 안 나오는 거죠. 이 적당. 근데 이 적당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머릿속에 있지 않다니까. 우리는 그 적당 이러면은 그 적당 어쩌라고. 우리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예. 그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지금은 안 그러지만, 예, 이렇게, 예, 얘기, 예, 말을 보면은 이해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예, 저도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희 어머니가 저 심부름 시킬 때, 야, 그 밭에 가서 가지 서너 개 따와라 이래요. 그러면 이게 뭐 세 개야, 네 개야. 그리고 이제 할머니하고 뭐 김장을 하시던가 뭐 이렇게 부엌에서 요리를 하실 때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서양 사람들은 뭐 일 리터면 일 리터, 오백 그램이면 오백 그램, 뭐 큰 숟가락으로 뭐 두 스푼이면 두 스푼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, 그 이거 얼마나 넣어야 돼요? 그럼 적당히 넣어 이래요. 적당히 넣어. 아, 적당히가, 그러니까 적당히가 뭐냐고. 이, 우리는 적당히가 이 머릿속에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. 근데 적당히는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럼 어떤 게 적당한 거냐? 아니, 거문고를 쳐봐서 음이 제대로 나오면 그게 적당한 거야. 적당한 건 거기에 있는 거야, 실은. 음식을 가지고 얘기하자면 소금을 얼마큼 넣어야 됩니까? 자기가 간을 봐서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으면 그게 적당한 거야. 적당은 거기에 있어. 내 머릿속에 있질 않아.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듣고, 아니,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해드리냐. 아, 저도 공부할 때 이런, 예, 이야기나 이런 걸 이렇게 들었죠. 제 스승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고, 예, 석가모니 부처님, 예, 이야기에도 이게 나오거든. 이 이야기가 나와요. 예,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어떤 사람이 와서 묻거든요. 예, 똑같이 이렇게 물은 것 같아요. 제가 그, 이 물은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, 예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뭐 이런 식으로 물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부처님이 뜬금없이 거문고, 거문고 칠 줄 아십니까? 이러니까 칠 줄 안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거기서 이 말을 해줘요. 예, 줄을 고를 때, 예, 너무 팽팽하면 뭐 소리가, 예, 뭐, 예, 줄이 끊어지거나 소리가, 예, 뭐 뭐라고 해야 돼? 하여튼 그러고 느슨하면 당연히 또 안 나고, 거문고 줄을 이렇게 적당히 맞추는 것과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는 게 나오는데, 제가 답답한 건 그거있어요. 그러니까 적당히가 어느 게 적당한 거냐고. 나보고 공부를, 우리는 그러니까 그렇게 정해주면은 좋아해요. 예를 들어서 이 설법을 들어야 된다. 그럼 하루에 몇 시간, 언제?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씩 뭐 열 달 들으면 우리가 깨닫는다. 이런 걸 좋아한다니까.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해진 틀에 자기를 끼워 넣으려고 하지 마십시오. 그건 가짜에다 진짜를 집어넣는 거예요. 그 적당은 아, 자기가 하는 만큼이 가장 적당한 거예요. 적당은 거기에 있는 거지. 우리가 생각, 생각으로 어떤 계획 짜듯이 이렇게 정해서 하루 이십사 시간 틀어놔야 된다. 뭐 앉기를 하루에 열 시간 앉아야 된다. 거기에 있는 게 아니야. 그리고 실제로 적당은 뭐냐? 이게 적당이에요. 이게 적당. 이게 적당이에요. 아, 이게 적당이지. 가장 적당한 거거든. 왜 가장 적당하다고 제가 말씀드리냐? 어긋남이 없어. 털끝만큼도 어긋남이 없어. 털끝만큼도 어긋남이 없기 때문에 거문고 줄로 치면은 그냥 이게 가장 적당한 거야. 그냥 음이 잘 나와. 그냥. 음이 너무도 잘 나와. 어긋남 없이. 그러니까 적당하다고 그러는 거지. 그러니까 적당한 건 이거밖에 없어요. 이게 가장 적당한 거야. 그러니까 이 적당을 생각으로 헤아려서 뭐 이 소금을 몇 리터 넣냐, 뭐 몇 그램 넣냐, 이렇게 헤아려서 적당을 찾지 마십시오. 그건 세간에서나 그러는 거예요. 세간에서나. 세간의 일을 할 때나 그러는 겁니다. 네, 저 어릴 때는, 네, 클 때죠. 예, 불 떼는 것도 그랬어요. 불 떼는 것도. <laughs> 기억이 나는데. 도대체 얼마큼 떼야 되냐. 예, 밥, 밥하는 이, 이 무세, 이 밥솥에 불 뗄 때, 예, 제일 저는 헷갈렸어요. 그러니까 이 솥에서 이 눈물이 나올 때까지 떼야 되고, 예, 눈물이 나오면 이제 멈춰야 되냐, 더 떼야 되냐, <laughs> 막 이거 있잖아요. 그때는 이 솥이 이렇게 이 쇠로 된 솥이었잖아요. 그래서 예, 거기다 밥을 하는데 한참 떼다 보면은 이렇게 눈물이 나요. 눈물이. 그, 그걸 이제 밥, 뭐 하여튼 무슨 밥 눈물이라고 했나. 하여튼 이 받아 놓으면은 이 하얀, 하얀색 그런 이 눈물이 나요. 입술 이렇게 쥐고 막 이럴 때 그걸 이렇게 <laughs> 바르고 그러면 낫는다고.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근데 맨날 적당히 떼라고 그래요. 적당히.
예, 이 적당이라고 하는 게 저는 어릴 때부터 조금, 예, 뭐라고 그러죠? 예, 극복하기 힘든 <laughs> 예, 그런 거였어요. 좀 정확히 말 좀 해주지 뭐 이런 거. 근데 공부하고 보니까 적당한 건 이게 적당한 거예요. 이게 제일 적당한 거예요. 이게 어긋남이 없어. 어긋남이 여기에서는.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냐. 뭐 시작과 끝이 있어야 뭐 언제 시작하고 언제 끝나냐를 얘기를 하지. 예, 어떻게 해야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옳은 거냐. 아, 의미, 가치, 옳음, 그름이 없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 일이 없지. 그냥 늘 적당하고 늘 어긋남이 없는데.